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이거 나 MP 좀 빠르긴 하거든. 상대 근데 상대 그
어, 상대도 뽕 있어. 상대도 뽕 있어, 이거.
상대 뽕 있어.
응. 야, 심해필, 심해필.
먼저 아, 야, 뒤로 온다, 뒤로.
쳐볼래? 쳐볼래? 나 초월이.
해담은 거 이득인데.
나 왼쪽 한 번만 돌아볼게. 아, 이거 왼쪽 심해.
어, 녹여봐, 녹여봐.
궁 없어, 궁 없어. 잡아봐. 아, 까비.
잘 먹고 왔는데?
야, 뒤에 힐 돼? 뒤에 힐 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어? 그래. 야, 윈스 원더 해킹 할 수 있어?
어, 이거 윈스, 윈스.
모른다.
이거 녹여봐.
아이고.
아,
아, 나랑 하나랑 갈렸다. 나 이쪽 온 줄 알았어. 아, 좀만 초월인가.
정화를 이렇게.
어. 아, 뺐다 가자, 이거.
어, 나 자리 좋은데? 나 계속 힐 되나?
어, 거기서 버틸 수 있어? 어, 그냥, 더 좋아, 가자.
봐.
어, 야, 좋아, 고정이야, 이거. 아, 나 풀어줄게. 아이고. 나 좋아, 풀렸다. 나 하필.
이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돈다.
어, 아, 나 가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야, 위도 나와서 조심. 밀어야 되는데.
2층 못 미나, 이거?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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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에, 거점 브리 개피.
나 오른쪽에 도로. 야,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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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한번 볼게. 상대 정화 빠졌다.
아, 이거 맞다.
저거 못 봐.
야, 오른쪽 방. 이거 들어온다. 맞다, 이렇게?
응, 밀어봐.
풀비.
밀어봐.
아, 자리 한번, 자리 한번, 자리 한번. 자리 방벽 없는데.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키리코 하프지. 아. 아, 저 하나 필인데? 아, 자리 왼쪽 빨았어?
아, 주방 두 개 다 빠졌는데? 또 빠져봐.
아, 씨. 아.
할만한데? 그래도 와봐, 와봐. 한번 해보자.
소정, 소정, 소정. 나이스.
살아야 돼. 이거, 키리코 스킬 빠진 거. 살아야 돼.
자리 잡아봐. 아, 씨발, 나 오자마자 죽었다. 아.
아, 지겠다.
아.
손보정화 빠짐.
너 바탕 썼냐? 아, 뭔데? 아, 가는데요, 이거.
안 보이신데요.
겐지 부조화야, 겐지 부조화야. 초월 있어. 어?
은지궁 조심. 은지가
나 뒤 돌았거든? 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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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타.
포탑을 깨야 돼. 어, 뭐야. 그, 호응이 안 돼. 어?
아,
이거 나 주방, 거의 올라갈. 아, 이거 주방 가, 주방.
해킹 할게.
아, 뭐 일었어? 뭐 일었어? 나 케어 되냐? 없어. 아, 동화 왔다? 아이고. 막판?
나와봐. 윈스, 윈스. 근데.
아, 터졌다. 용광로에.
아, 저 윈스를 몰아내야 되는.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윈스? 윈스 겐지? 오른쪽 겐지. 겐지 노스? 겐지 노스 케어 되냐? 어. 아, 우리 아나 왔어. 아, 아나 보조한데. 아나 반피. 저기, 안 되냐?
좋았어. 천천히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소리 잡아. 안 잡을게, 안 잡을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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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laughs>
어, 윈스, 좀,
위에 겐지. 겐지 보자야.
나게.
으이씨. 아, 이렇게 존나 보냈어.
어, 킹.
오른쪽에 손 있어, 손? 오른쪽이. 나 손 물려? 이렇게 해야 돼? 아나 해야 돼, 아나 해줬어.
이거 포탑 좀 깨줘. 해킹이야. 아, 포탑. 저, 아, 미안해. 어, 포탑.
아, 나 깨주고 싶은데. 내가 깨주고 싶은데.
먹었어. 1초. 땄어. 나, 내가 그냥 살게.
자, 나 물린다. 뒤, 뒤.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저 잡아줘. 야, 왼쪽에 하나.
저
야, 하필.
앞에 와봐.
이거 나눠서 하는 거? 나눠서. 확인해. 나 한번 안 돼.
이렇게 먼저 갈게.
한번 안 돼.
저기 가자. 지금 가야 될 것 같은데?
나 나눠서
어, 근데,
서로, 서로.
아나, 아나.
어, 이거 잡혔는데?
아, 궁이 없어. 너무, 너무 빨라. 우리 뺀 턴에서 넣어버렸어.
아, 아, 그래.
우리.
뉴퀸 스트리트로 떠납니다.
노스킬이야. 트래필. 오리콜. 밀자 이거. 하나 둘 셋. 기다려봐 기다려봐. 줘볼래요? 줘볼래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브리기테 브리기테 나이스. 소전 위에 있어. 베르. 소전 나도 소전 온다 이거. 한번 밟으러 갈게. 소전 2층. 해살이 불이 나한테. 불이 힐베 불이 힐베. 나이스. 소전 차징 소전 차징. 힐벤 빠짐. 빼자 빼자 빼자. 나한테 가고 있어 안돼 안돼. 나 밟고 죽을게 이거. 불 힐벤 아 힐벤 하고. 차징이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잠깐만 나.
힐러 2층 간다. 잡을만한데 힐러들. 기다려 기다려. 봐줄게. 아래 1번 빠졌다. 3명 버틴다. 거점 밀죠 그냥. 거점 밀죠. 최대한 시간만 끌게 내가. 거점 내가 계속 홀대는 중. 게이득이야 게이득. 딱 봐줄게 이제. 원숭이 뒤로 온다. 원숭이 뒤로 온다. 아, 다 필인데? 효과를 갈라놨어. 아나야타 아나야타 여기. 세상에 같이 했다 거기. 아나도 굴러간다. 야, 포인트 밀어줄게 그냥. 살기만 해봐 살기만. 사진이야 소전. 소전 피해. 알아서 샀다. 아나 있어 가자. 기다 기다. 캐서디 볼래 캐서디? 아 씨.
계획 변경이야, 로봇 아저씨.
또 피해인데.
반대쪽으로 가야 돼.
가는 중 가는 중. 캐서디 나대는데? 구르기 빠진 거? 아, 소전 필. 뭐야? 그지. 공도 안 쓰고 끝났네?